신영림 시 주리 그림. 동물을 도망친 용감한 아기 곰을 위하여. 달려라 꼬마. 담장을 훌쩍 뛰어넘어서 개울을 첨방첨방 건너서 달려라 꼬마. 숲을 향해서 철길도 고속도로도 두려워 말고 운동장도 장, 장마당도 가로질러서 달려라 꼬마. 용감한 아기 꼬마. 잔소리도 없고 구경꾼도 없는 땅을 찾아서 달려라 꼬마. 먼 남쪽 나라에서 오는 아기 꼬마. 배고파도 참고 힘들어도 견디면서 달려라. 내 고향 정글 같은 크고 깊은 숲이 나올 때까지 달려라 꼬마. 너도 나도 함께 달리고 싶은 아기 꼬마. 달려라 꼬마라는 시였습니다.